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자, 보이시죠? 지금 여기 몽글몽글 보이는 아이들이 루비 네클리스 꽃대예요. 자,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임박하고 있는데 어, 꽃이 살짝 오므렸어요. 아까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는 활짝 피어 있었는데 루비 네크리스의 그 매력은 이 꽃, 꽃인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보라색 나는 알갱이도 너무 예쁘지만 이 꽃이 정말 아름다움을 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루비를 많은 분들이 예, 루비를 좋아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세요. 아주 많은 꽃대가 지금 많이 올라오, 올라와 있어요. 보세요. 보세요. 아주 꽃대가 너무 예뻐요.
어젠 이오팔팔 대리운전 앱으로 편하게 집에 왔어요.
보세요.
앱으로 전화했는데 상담원이 내 위치를 알고 있다면서 도착지만 알려달래요.
너무 예쁘죠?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대박. 카드 결제, 환급영수증, 마일리지 기능까지 이오팔팔 앱 설치. 괜찮은데요?
보세요.
정말 좋아라 정말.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정말 하나하나 꽃대가 상당히 매력있어요. 이거 보세요.
공공기관 우선구매 대상기업.
이렇게 많은 꽃대가 올라와 있답니다.
실용성, 예술, 조화.
보세요.
뛰어난 가치가 한데 모여 탄생한 수기용 소파.
이 노란 색감이 정말 멋있어요.
소파의 분재를 연구합니다. 모던과 클래식의 기적 같은 조화로 당신의 공간에 아름다움을 더합니다.
보세요.
나를 디자인한 가구 수기용 소파.
꽃대가
클래스가 다른 신차 교환이 다시 시작됩니다.
보세요.
케이씨씨 오토그룹 누적 두 단계 판매합니다.
이 동글동글한 요 색감.
신차 교환 안심 프로모션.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 올렸던 루비 네크리스예요.
메르세데스 벤츠, 재규어 랜드로버, 포르쉐, 닛산, 인피니티의 품이다. 격이 다른 케이씨씨 오토그룹의 신차교환 특권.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케이씨씨 오토그룹.
사월 삼십일까지 교환 조건은 각 전시장에서 확인하세요.
이렇게 제가 심어 놓은 아이예요.
집을 살까 말까, 빚을 낼까 말까, 집값이 오르고 떨어져.
이렇게 보세요.
이제 집은 소유가 아닌 단순한 임대도 아닌 주거 서비스로 바뀌어야 합니다.
자, 라꾸화분에 심어놓은 루비 네크리스 감상해 보세요.
국내 최초로 선보이는 광교 준공수 임대주택 시범사업은 새로운 주거의 패러다임입니다. 국토부의
아직은 잎장이 그렇게 제가 물을 많이 안 줬기 때문에 딱 한 번 줬거든요. 딱 그 다라에다가 제가 한번 한 삼십 초 담궜다가 뺐어요.
무주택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과 주차차 있는 주거 서비스를 경기도민께 드립니다.
그리고는 제가 물을 안 줘가지고 이렇게 잎장이 아직은 쪼글쪼글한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은 꽃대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 캠페인은 새로운 경기를 만들어가는 경기도시공사와 함께합니다.
이거 보세요. 너무 멋있죠?
반갑습니다. 송가인이야라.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루비 네크리스 꽃대가 너무 멋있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최대 오백만 원 지급되고요. 네, 이상 연복리 지급에 공제가 공제해드리는 우리 소기업 상공인 지켜라.
여보, 여러분 루비 네크리스와 라꾸 화분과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이 노란 색감을 보면서 여러분들 마음이 행복하고 편안하고 정말 스트레스 받지 않는 그리의 삶이
모두도 이 정도는 알아야죠. 소기업 소상공인을 위한 노란우산.
아름다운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지비에스 음악 에프엠입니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보세요. 자,
에이치엘케이와이.
이 꽃대를 다 보려고 그러면은 정말 한 달은 봐야 될 것 같아요. 보세요. 하나가 지면 하나가 피고, 하나가 피면 또 하나가 지고, 이렇게 루비 네크리스가 이런, 예, 특징이 있네요.
네 시를 알려요.
아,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랍니다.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제가 오늘은 하우스에 제가 라디오를 틀어놨어요. 제가 늘 일할 때는 하루 종일 밤 늦게까지 제가 음악을 틀어놓고 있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안녕하세요. 가요 속으로 박승화입니다.
이렇게 요래요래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 꽃이 이렇게 피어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방문을 열다가 삐걱거리는 쇳소리가 날 때가 있죠. 경첩이 녹슬고 닳아서 나는 그 소리. 웬만해선 교체보다는 거기다가 윤활유를 뿌려주고 마른 헝겊으로 닦아주면 그 소리는 줄어들곤 합니다.
루비네크리스와 여러분 행복하세요. 고맙고 감사하고 항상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행운과 건강과 늘 편안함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엇이든 많이 사용하면 마찰이